경험하고 헛되다는 것이 인정되지 않으면, 경험하고 인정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만 유일한 소망이요 의지이심을 고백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사실 전도서를 보면서 참 뭐 많은 생각을 하게 되지만 왜 이런, 이런 이야기를 어, 쓸 수밖에 없었을까 하는 생각을 하지만, 제가 이렇게 우리 성도들을 가르쳐보고 신앙생활을 쭉 해보면 결국 이 문제예요. 이거. 이 세상에 대해서 느끼는 내 감정과 이 세상을 경험하면서 내가 결, 정리된 결론이 어디에 있냐 이거예요. 이게 제대로 안 되면요, 하나님이 유일한 나의 하나님으로 안 와요. 교묘하게 양쪽 다리를 걸치고 있는데 자기도 몰라요. 이쪽도 열심히 이쪽도 열심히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도 몰라요. 그냥 세상 일 열심도 하고 주의 일 열심히 한다고 이렇게만 생각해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그 내면에 이것은 정리가 안 돼요. 그래서 전도자는 전도서를 통해서 이 사실을 분명히 밝히고 있어요. 우리가 수긍하지 못할 수 없는 것은, 조금 내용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뭐냐면 전도자만큼 지혜와 지식과 경험과 연구를 해보지 못했다는 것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전도자가 간 그 경험 수치만큼, 그 한계만큼 우리는 거기까지 아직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것을 다 이해하기 어려워요. 또 다른 세상 얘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의 지혜의 한계가 솔로몬, 솔로몬보다도 못하기 때문에 또 수긍할 수밖에 또 없어요. 내 지혜가 그만 못하기 때문에 그가 해놓은 그것은 또 수긍할 수밖에 없지만, 또 어떤 한계가 있냐면 그가 가본 세계까지 내가 가보지 못했기 때문에 받아들이는데 어려움은 있다는 거예요. 수긍해야 돼요. 내가 받아들여야 돼요. 근데 이것을 내가 거부한다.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충분히 이해가 안 되니까. 그래서 전도자는 최선을 다해 연구하고 찾은 인생이 허무하다라는 증거를 말하고 있어요. 앞에서 계속 허무하다는 증거를 말해요. 결국은 허무한 걸 얘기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인생이 허무하다는 걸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산전수전 다 겪고 고통을 다 당한 분이 연세가 많이 드셔가지고 그때서야 깨닫게 되는 그것을 솔로몬은 앞부분에 다 써놓은 거예요. 이제 오늘은 지금까지 말씀한 전반부 내용을 복습하고 이제 오늘 본문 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전도자는 모든 것이 헛됨의 증거를 몇 가지 예를 들어서 쭉 설명을 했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쭉 봐왔어요. 먼저 일 장 십삼 절에서 뭐 이렇게 말했죠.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전도자, 전도자에게 허락하신 그 뛰어난 지혜와 그 지혜를 통해서 습득한 많은 지식들, 그걸 동원해가지고 하늘 아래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을 다 연구하고 그 본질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인간에게 주신 또 이성을 사용해가지고 옳은 것이 뭔지 그른 것이 뭔지를 다 구분해내는, 그것을 <clears throat> 파악해서 다 알게 되면, 그래서 이성을 사용해가지고 옳고 그름을 다 정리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인간의 삶이 바른 방향에 서게 될지를 연구하고 살펴봤다. 그랬지만 결론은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인생이 수고밖에 안 되더라. 거기서 인생의 본질을 찾을 수 있냐? 없더라. 이거 솔로몬이 앞에 얘기했어요. 그 두 번째, 그래서 이번에는 지성, 지성이 아니라 그랬어요. 이번에는 정서적인 부분. 정서의 영역으로 누리는 그 즐거움, 그 즐거움과 쾌락을 한번 시험해 봤어요. 이 장 일 절이에요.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그러면서 어떻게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하고 어디에 선이 있는지 알 때까지 그냥 뭐 어리석음을 미련하게 하는 걸 그냥 잡아두려고 했다. 삼 절에서. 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을 그대로 흉내냈어요. 동산을 가꾸고 연못을 파고 나무를 심고, 그렇게 하나님이 하시는 걸 그대로 흉내를 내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만들고 또 소유하고 다스리면서 즐거움을 시험해 봤어요. 그의 눈이 원한다면 금하지 않았어요. 그의 마음이 즐거워하면 그대로 허용하면서 시험해 봤어요. 이렇게 한 것은 그의 모든 수고를 그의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며 이것이 그의 모든 수고에서 얻은 그의 몫이었다. 십 절에 이렇게 고백해. 수고하니까 기쁨이라는 게 몫으로 다가오는구나. 그러나 아무리 방탕한 삶을 살았다 해도 그렇게 막 살아도 이런 걸 경험할 수 있겠느냐. 근데 솔로몬은 삼 절에서 지혜롭게 자기의 마음을 이끌었다 이렇게 해요. 이 지혜에 자기 마음을 딱 붙잡아 놓고는 정신을 차리, 딱 그 정신을 잃지 않고 지금 하고 있는 게 시험이야, 테스트야 자기. 그, 그걸 경험하는 게 이 본질을 찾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허랑방탕하듯이 그냥 모든 술로 완전히 그냥 정신을 잃을 정도로 그렇게 만들지는 않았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혜롭게 자기의 마음을 이끌면서 이 시험을 했다 이렇게 말하면서 자기의 시험이 합당하게 이루어졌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내가 그 시험을 하면서 정신을 잃어가지고 그게 뭔지 정리가 안 됐다 그게 아니고 다 정리를 할 만큼 지혜에 내 마음을 꽉 붙잡아 매고 했다. 그렇지만 이런 노력과 수고의 결과를 통해 얻은 것이 십일 절, 이 장 십일 절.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한마디로 얻은 게 없다. 이렇게 해도 얻은 게 없다.
사람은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이루기 위해 일을 해요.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어떤 사람은 생명만 유지하기 위해서 일합니다. 이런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어요. 그러나 결코 그것만은 아니죠. 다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어요. 내가 열심히 일하는 이유는 내가 바라는 것을 이루기 위함이에요. 그런데 전도자는 그 일이 헛되다. 네가 이루고 싶은 그 일을 하는 것이 헛되다 이렇게 말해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수고해서 원하는 것을 이루었으면 그것을 통해서 참된 기쁨과 만족을 얻어야 되는데 사실은 그렇지 못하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자기가 이루고 싶은 그 일을 이루는 것에 참된 가치와 행복이 있지 않다. 그걸 전도자는 찾은 거예요. 사실 돈이 많으면 좋겠고, 뭐 건강하면 좋겠고, 뭘 가지면 좋겠고, 사람들의 박수를 받으면 좋겠고, 뭐 그 자리에 올라가면 좋겠고 이런 소망을 가져보지만 그 일이 이루어졌다고 인생의 참된 가치와 의미를 발견하고 그 삶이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우리는 잘 알아요. 도대체 그 이유가 뭔가? 이제 오늘 말씀이 답을 해요. 십이 절, 이 장 십이 절이에요. 내가 돌이켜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 뒤에 오는 자는 무슨 일을 행할까? 이미 행한 지 오래전의 일일 뿐이라. 사물의 본질이 무엇인가? 인생이 사는 게 도대체 무엇인가? 사물이 본질이 무엇이고 그것이 돌아가는 기본 원리를 잘 알고 그에 맞게 행동하는 것이 이게 지혜인데, 반면에 그것과는 반대로 행하는 것, 본질과는 반대로, 원리와는 반대로 행하는 걸 망령되다. 이것은 앞에서 일 장 십칠 절에 나왔던 어리석은 그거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미친 것, 이거하고 똑같은. 지혜로운 삶이든지 망령된 삶이든지 어떤 삶을 살았느냐에 따라서 정반대의 결과가 나와야 마땅해요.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아유, 저렇게 무식하게 말이야. 미련하게 저렇게 이렇게 인생을 살아서 남는 게 뭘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전도자는 아주 지혜롭게 산 그 사람과 이 사람의 차이가 아주 극과 극으로 멀어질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왕 뒤에 오는 자는 무슨 일을 행할까? 이미 행한 지 오래전의 일일 뿐이리라. 왕 뒤에, 즉 내 뒤에 오는 사람이 과거의 일을 반복할 뿐이더라, 이 말을 하고 있어요. 이 전도자의 지혜와 지식은 이 세상에서 그 누구보다도 뛰어난 것이기 때문에 그 왕의 뒤에 오는 사람은 아무리 뛰어난다 해도 전도자가 경험해 본 일의 테두리를 벗어나지 못하면서 살아간다. 이 사람의 지혜는 한계가 있다. 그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면서 그 한계 안에서 앞선 사람들이 한 것을 반복할 뿐이다. 이 말은 지혜로운 사람이나 반대로 미련한, 망령된 사람이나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 없더라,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 안 하죠.
우리는 어떤 사람은 대단하게 떠받듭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반대로 벌레만도 못하게 취급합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이 근본적인 차이가 없다면 이 평생 수고하고 마음과 뜻을 다 바쳐 헌신하며 쌓아올린 그 인생이 무슨 의미와 가치가 있겠는가 질문할 수밖에 없어요. 이 땅에서 지혜롭게 살든지 미련하게 살든지 그 삶이 아무런 차이가 없다면 어떤 사람은 이 말에 이의를 제기할 수 있어요. 어떻게 차이가 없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전도자는 십삼 절에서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 같도다. 인정한다. 지혜가 뛰어나다는 거, 미련, 미련한 것과 지혜 사이에 차이가 있다는 거 인정한다. 어떻게? 빛과 어둠처럼 차이가 있다. 차이가 있는데 그 차이는 십사 절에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릿속에 있고 우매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만, 지혜자는 마치 그의 눈이 머릿속에 있는 것 같아요. 머리는 뭡니까? 생각하고 판단하잖아요. 그리고 결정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 안에 눈이 있어요. 그 눈으로 딱 보듯이 정확하게 보고 일을 분별하고 세심하게 잘 보고 판단하는 그 머릿속에 눈이 들어있는 자와 같다. 그러나 미련한 자는 빛이 없는 어둠 속에 다니는 것 같아. 빛이 없는 어둠 속에 다니면 반대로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후좌우에 어떤 장애물이 있는지 몰라. 여기서 부딪히고 저, 저기서 좌충우돌하면서 살아가는 게 미련한 사람의 인생이다. 그러니 지혜와 미련함의 차이는 사실 놓고 보자면 하늘과 땅만큼 큰 걸 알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도자는 이 두 사람이 당하는 일은 차이가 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두 사람이 당하는 일의 차이가 없다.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 같으리라는 것을 나도 깨달아 알았도다. 두 사람의 삶의 결과가 완전히 상반되지 않고 똑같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을 깨달은 전도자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탄식해요. 전도서 이 장 십오 절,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게 지혜가 있었다 한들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리고 이것도 헛되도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요. 그래서 십육 절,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이걸 똑같이 당해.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린 지 오래일 것임이라. 그 어떤 지혜자의 업적도 그 세대에 잠깐 박수를 받다가 미련한 사람들과 함께 잊혀져 버릴 뿐이다. 이 말씀. 얼마나 오래 가겠는가, 그 한 사람의 무엇이. 이렇게 잠깐 살다가 사라질 이해하지 못할 인생의 삶 앞에서 한탄하는 거예요. 오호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일반이로다 라고 한탄하는 거예요. 결국은 솔로몬이 살펴보니까 지혜자가 대단한 것 같은데 결국은 죽음으로 다 들어가고, 지혜자가 아주 그냥 찬양을 받는 것 같은데 잠깐 그렇게 되다가 사그러지고 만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혜자와 미련한 자의 차이가 뭐가 있냐는 거예요.
지혜자나 미련한 자나 그가 당하는 것이 매일반이고 시간이 지나면 서로 잊혀지는 것이 똑같다는 사실 앞에서 전동, 전도자는 인생이 헛됨을 말하고 있어요. 그 십칠 절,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는 해 아래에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우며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로다. 인생의 헛됨을 알게 된 전도자는 이제는 삶 자체를 미워하고 한탄해. 아무리 이 땅에서 수고하고 산다 해도 누구나 예외 없이 죽고 잊혀진다는 사실 앞에서 뭔가 이루어 보려고 했던 삶이 이제는 구차하다는 생각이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살아가는 무의도식하는 사람같이 저렇게 살아가는 모습이나 내가 여기서 땀 흘리고 수고하고 뭔가 이루어 놓은 거, 그 기쁨을 찾아가는 나나 다를 게 뭐가 있지? 그 인생 자체를 미워한다는. 그러면서 십팔 절, 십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해 아래에서 <clears throat> 어떤 삶을 살았든지 어떤 업적을 남겼든지 그 삶이 죽음으로 잊혀질 뿐 아니라 피땀 흘려 수고해서 이루어 놓은 모든 것이 고스란히 누구한테? 내 뒷사람에게 넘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나마 내 뒤를 이을 사람이 지혜자라서 지금까지 이루어 놓은 걸 잘 지켜가면서 더 발전시키거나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면 하루아침에 자기가 이루어 놓은 모든 것을 어떻게 만들어요? 물거품처럼 만들어버려요. 내가 일평생 이루어 놓은 수고와 땀, 그것도 헛됨을 느끼게도 하지만 내 뒤에 올 사람이 내가 이룬 수고의 결과를 어떻게 대할지 내가 알 수 없어요. 내가 그걸 알 수 없다는 사실은 내가 하는 일, 이거 내가 해봐야 무슨 의미가 있지? 열심히 쌓아서 뭔가 해서 그래서 그냥 이 땅에서 내가 보고 즐거운 것으로 만족하고 끝난다? 뭔가를 막 쌓다가 나는 떠나는데 내 뒤에 올 사람이 그 마음에 안 들어 다 무너뜨려 버리면 내가 그동안 쌓은 일평생 수고한 게 도대체 뭐가 되는 거지? 내 인생을 미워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 내가 가진 지혜와 지식으로 아무리 수고하고 땀 흘리고 이뤄놓은 결과를 아무 수고도 하지 않은 후대에게 그대로 넘겨줘야 한다는 거, 이게 허무하다는 거예요. 거기서 아무것도 얻을 것이 없다는 거예요. 자기의 수고로 이루어놓은 것이 자기 것이 될 수 없다는 허무함을 통해서 열심히 살아낸 자기의 인생이 자기 것이 되지 못한다는 깨달음을 전도자에게 준 거죠. 그것이. 자신의 인생이 자기의 소유가 아니라는 것을 여기서 말해요.
결국에는 하나도 자기 것이 될 수 없는 것을 위해서 일평생 슬퍼하면서 밤에도 잠을 못 잘 정도로 애쓰는 것을 보면서 인생의 허무함을 느끼고 헛됨을 느끼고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전도자는 앞에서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고 애쓰며 자기 뜻을 이룬 것에 대해서 만족과 보람과 기쁨을 얻으며 그것이 일에 대한 몫이요 대가라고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수고하고 뜻을 이룬 것조차도 사람에게 기쁨을 줄 만한 것이 못 된다고 여기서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이십사 절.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사람이 먹고 마시고 수고하며 자기 마음에 만족을 누리는 것이 인간에게 있어서는 최선의 삶이다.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으면 그것이 가장 기쁨이고 만족할 삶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그것도 자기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보니까 그것도 내가 마시고 싶어서 막 뭐 마시고 뭐, 뭐 하고 싶어서 뭐 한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내 뜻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슬픈 일을 당하거나 괴로운 일을 환영하며 즐기는 사람은 없고 모두가 다 그, 그 마음의 즐거움을 누리기 원하는 거죠. 근데 이게 마음대로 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수고 수고해서 이제는 좀 예전에 있던 얘기잖아요. 아파트 화장실 숫자 늘리려고 그렇게 수고하고 땀 흘렸는데 이제 화장실 숫자가 두 개가 되는 그 집으로 이사를 앞두고 떠날 수밖에 없는 그 어떤 아주머니의 한많은 이야기. 수고하고 고생했으면 그렇게 가고 싶었던 거긴 한번 가봐야 되지 않나? 근데 가기 전에 떠날 수밖에 없는 거. 이것도 내 마음에 안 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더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기쁨을 주셔야만 가능한 일이라는 걸 전도자는 여기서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도자는 이십오 절인데 이걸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이십오 절. 그분께서 주시지 않고서야 누가 먹을 수 있으며 누가 즐길 수 있겠는가? 이렇게 말해요. 먹고 즐기는 것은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전도자가 연구하고 살펴본 후에 얻은 결론은 이십육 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여러분 아멘 하세요? <laughs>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기쁨을 주시지만 하나님 눈밖에 난 사람에게는 열심히 수고하고 땀 흘려서 모으고 쌓게 하시는 데까지 하나님 허락하시고, 열심히 수고해 보아라, 다 모아놓는 데까지 그것까지 허락하시지만 그것을 누리는 것은 그에게 허락하지 않으시고 다른 사람에게 넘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 사람들을 통해서 뭘 하시냐면 돈을 이렇게 재물이고 뭐고 전부 다 유통시키는 그 일을 하시죠. 그러니 열심히 수고하고 애쓰고 뭔가를 이루어보려고 하는 사람에게 이것만큼 힘 빠지고 헛된 그런 결과는 없, 없지 않겠어요? 말씀을 맺을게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듣고 무슨 생각을 하게 돼요? 정말 인생이 그런가? 맞다. 이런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아유 그래도 그렇지 않지 생각이 드세요? 제가 전도서를 보면서 깨닫게 되는 건 이 전도자는 계속해서 인간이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를 계속해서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 내면에 좀 생각을 좀 하라 그러는 것 같아요. 그게 동의가 안 되면 내가 지금 믿는 신자로서 무슨 차이인가 이걸 구분, 구분을 못하게 돼요. 인간이 가진 이성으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겠거니 시험해 봤지만 무엇 하나 제대로 알 수 없는 무능한 존재임을 전도자는 알았어요. 그래서 그가 가진 모든 능력을 다 사용해서 원하고 뜻한 대로 이루어 봄으로써 인생의 가치를 또 시험해 봤어요. 그랬지만 지혜로운 것과 어리석은 것의 근본적인 차이 없다. 이렇게 확인한 거예요. 사람의 능력이 한계가 있어서 그가 이루는 것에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면 그걸 분명히 인정할 수 있을 거예요. 더군다나 아무리 대단한 것을 이루었다고 해도 결국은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서서히 잊혀지게 되고 죽음과 함께 사라지고 만다는 것은 누구나 동일하게 우리가 인정할 수 있는 거예요. 그가 떠나고 나면 그의 이루어낸 것들은 후대에 전해지게 되는데 그 후대가 그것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 죽은 사람이 그 영향을 미칠 수가 없잖아요. 이 땅에서 수고한 것이 자기에게 돌아올지도 알 수 없을 뿐 아니라 죽고 난 이후에는 나는 실컷 고생만 하다가 내 결과물이 피땀 흘려 공들여 쌓은 그 탑이 다른 사람에게 돌아가는 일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내 후손들에게 넘겼는데 후손들이 이걸 잘못해갖고 다른 데 다 넘겨버려요.
그런 일들도 있죠. 우리가 열심히 수고하고 연구하고 남긴다고 하는 것의 특징이 이렇다는 거죠. 아, 내가 땀 흘리고 수고하는 것이 결국은 후대에 넘어갈 것이고 내가 하는 건 거기까지만이고 결국 죽음이라는 걸 누구든지 다 경험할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사람에게 있는 어떤 특별한 능력을 모두 사용해서 뭔가를 이루는 것이 그 사람에게 삶의 진정한 의미를 가져다 주는가 봤더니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해 아래에서 살아가는 인간의 역사가 그 자체로는 이런 한계에서 벗어날 수 없더라. 그렇지만 신자된 우리는 다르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거듭난 사람들이고, 거듭난 사람은 이 땅의 것에 마음을 두지 않고 하늘의 신령한 것을 바라보면서 썩지 않을 것을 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땅의 것에 관심을 갖고 마음을 태우고 속을 상하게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보십시오. 솔로몬이 지금 앞에서 전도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이 땅의 것에 관심을 갖고 그 속에 살아가는 그것이, 그것을 붙잡으면 뭔가 이룰 것 같고 그것을 붙잡으면 뭔가 된 것 같지만 보니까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저렇게 살아가는 미련한 사람이나 지혜롭게 해서 그것을 성취한 사람이나 결국은 다 한 곳으로 가더라. 그리고 그렇게 수고하고 얻은 그것이 후대에 돌아가는데 이것이 그 후손이 잘 지킬지 그렇지 않으면 다른 데 넘어갈지도 알 수 없는 것이다. 그러니 왜 그렇게 마음고생하고 몸 망치고 그렇게 살아가느냐. 신자가 그렇게 살면은 마음고생 몸고생 다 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락을 제대로 누리지 못해요. 이 양쪽에 서가지고 고통스러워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것에 온갖 관심을 집중해서 살아가느라 그 마음이 상처나고 또 상처 주고 할퀴는 그런 삶을 살지 않는 것이 신자의 삶의 기본이에요. 신자는 눈을 들어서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이에요. 우리에게 아침마다 배달되는 그 말씀을 통해서 한번 읽고 답을 찾는 데 집중되는 게 아니라 거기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을 우러러보고 이 땅에서 내 뜻을 이루기보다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다스림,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마음으로 기도하며 순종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신자는 달라요. 우리 자신이 죄로 오염되어 있고 한계로 둘러싸인 존재임을 자기가 알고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해서 능력을 받기를 기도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하고는 다른 거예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항상 성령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면서 부활을 꿈꾸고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신자는 다른 거예요.
이렇게 이 땅의 세계 너머를 바라보고 기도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주신 삶이 값진 삶이 되도록 애쓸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수고는 무엇을 이루기 위한 애씀이 아니에요. 내게 허락하신 이 땅에서의 삶에 성령이 주신 능력을 가지고 사람을 살리는 일에 헌신하고 내가 쌓으려고 하는 거, 내가 축적하고 할, 축적하려고 하는 것은 하기 때문에 헛되지 않은 거죠. 전도자가 경험했던 허무한 이 땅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로 뛰어넘은 인생, 그것을 사는 사람들이 바로 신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도서를 보면서 신자된 우리가 이 땅의 삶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간다면 헛됨을 경험하게 될 것임을 그의 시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어요. 만약에 지금 아, 다 인생이 다 무상, 인생 무상, 인생이 헛되다, 이 수고하면 뭐하나, 이거 다 이러면서 지금 그 생각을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땅의 삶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걸 거꾸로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의 시선이 저 하늘을 향해 하나님의 나라와 뜻에 맞춰질 때 비로소 그때 우리에게 들어오는 기쁨과 그 만족을 누릴 수 있음을 우리에게 생각하게 해요. 음, 신자들의 삶이 바라기는 이 땅에 집중되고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에 눈물과 근심과 한숨으로 점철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누구나 다 겪고 사는 그것이지만 그것으로 인한 아픔을 이렇게 저렇게 다들 경험하고 지금도 경험했고 경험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는 그 눈을 여기다 말고 그 시선을 하늘로. 우리의 소망은 영원하신 하늘 아래에 있고 우리의 수고와 땀을 썩지 않을 하나님의 나라 창고에 채울 것으로 열매 맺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고 주기도문 하심으로 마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 땅에서의 삶에 미련이 없는 자는 사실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신 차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땅의 것에 집중되어져서 뭔가를 소유하고 더 지키고 더 갖고 더 누리려고 발버둥 치지만 사실 한계가 있고 그것을 통한 기쁨과 만족이 지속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그러나 신자된 우리가 이 땅의 것에 관심을 갖지 아니하고 이 땅의 것을 하나님 주신 대로 누리며 감사하며 족한 줄 알고 하늘의 보화를 쌓을 수 있는 그런 비전을 주시고 그 눈을 들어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할 수 있도록 허락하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허무함을 경험하게 될 때, 헛됨을 경험하게 될 때, 그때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죄 가운데 건지셔서 새 생명 주셔서 비록 이 땅에 살고 있지만 동시에 하늘 시민권을 가는 가진 하나님의 나라 백성인 것을 확인하며 감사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수요 예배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금요 기도회 때 우리 다 같이 나와서 이렇게 찬송하면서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